사람이 가장 서러운 순간은 가진 게 없을 때가 아니라 마음 둘 곳이 사라졌을 때라고 합니다. 누구에게나 그 마음의 의자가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퇴근 후 친구들과의 술자리가, 어떤 이에게는 새벽마다 걷는 공원이, 또 어떤 이에게는 노인정의 난로 옆 햇빛 뜨는 자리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그 자리에서 미묘한 눈치와 웃음이 느껴지기 시작할 때 그것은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조용한 폭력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우리가 쉽게 지나치는 노년의 배척, 그 웃으며 쫓아내는 폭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박순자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80 가까운 나이에도 매일같이 노인정에 나가던 순자 어르신은 어느 날부터 자신이 늘 앉던 자리에 새로운 사람이 앉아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웃으며 넘겼지만 그날 이후 아무도 그 자리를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같이 귤을 까먹던 친구도 인사를 먼저 하던 사람들도 점점 눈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노골적인 말 한마디 없이 그저 웃음과 침묵으로 쫓겨난 것이죠. 결국 순자 어르신은 스스로 노인정 문을 닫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아파트 주민 모임의 김영자 어르신입니다. 처음에는 반찬을 나누며 서로 도왔지만 새로 들어온 몇몇이 중심이 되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대화에서 배제되고 회의 시간에도 이름이 불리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사이 그분의 존재는 모임 안에서 사라졌습니다. 한 번의 다툼도 큰 잘못도 없었는데 낄 자리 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세 번째는 복지관 봉사 모임에서 만난 이기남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손재주가 좋아 늘 중심이던 분이었지만 스마트폰 사용이 서툴다는 이유로 회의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젊은 봉사자들이 어르신은 쉬세요라며 대신 일정을 정리했고 결국 그분은 도움받는 사람으로만 남게 되었습니다. 배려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배제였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밀어내는 방식은 점점 더 세련되고 조용해졌습니다. 목소리를 높이거나 싸우지 않아도 웃으며 배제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겉보기엔 평화롭지만 그 안의 공기는 차갑습니다. 우리는 이 조용한 폭력을 알아채야 합니다. 그 원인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첫째, 노년의 공간에는 고정된 서열과 자리의 관습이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면 균형이 흔들리고 기존 구성원은 나의 자리를 지키려 합니다. 둘째, 관계의 피로감이 쌓이면 사람들은 불편함을 피하려고 침묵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누군가에게 너는 이제 여기 필요 없는 사람이라는 신호로 전해집니다. 셋째, 디지털 시대의 소통 방식이 바뀌면서 느리고 말이 적은 사람들은 점점 뒤로 밀립니다. 결국 노년의 배척은 기술의 격차, 세대의 거리감, 관계의 피로가 섞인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해답은 공간보다 관계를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노인정은 의자나 바둑판이 아니라 관계의 집합입니다. 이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되려면 구성원 모두가 자기 말을 조금씩 줄이고 남의 말을 들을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이장이나 운영진이 자리 분쟁을 웃어넘기지 말고 정기적으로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연결의 통로를 여는 것입니다. 노인정 밖에서도 관계는 만들어집니다. 지역복지관, 작은 도서 모임, 음악 동아리, 산책 모임 등 다양한 형태의 커뮤니티가 존재합니다. 중요한 건 한 곳에 모든 소속감을 걸지 않는 것입니다. 관계의 기반을 여러 곳에 두면 하나의 공간이 무너져도 삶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자기 자리를 지키되 마음의 여백을 남기는 일입니다. 나의 자리를 끝까지 주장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한 발 물러서며 여유를 주는 용기도 중요합니다. 관계는 차지하는 게 아니라 나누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나눔이 곧 존중입니다. 무엇보다 기억해야 할 건 배척은 누가 더 나쁘거나 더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익숙함에 안주하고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할 때 자연스레 생겨나는 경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나누어야 합니다. 웃음으로 상처를 주지 않고 침묵으로 배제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우리 사회는 오래 사는 법보다 함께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경제가 아닌 관계의 문제입니다. 한 어르신이 말했습니다. 노인정에 앉을 자리는 없어도 마음 둘 곳은 만들어야 해요. 그 말이 정답입니다. 마음 둘 곳이 있는 사람은 다시 일어섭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따뜻한 공간과 익숙한 관계를 찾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익숙함 속에서도 누군가는 밀려나고 누군가는 중심에 남습니다. 그것이 바로 노년 사회에 보이지 않는 폭력, 조용한 배척입니다. 노인정에서 일어나는 갈등은 겉으로 보면 단순한 자리싸움이나 사소한 오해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세 가지 깊은 구조적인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간의 폐쇄성입니다. 노인정은 대부분 오랜 시간 한 동네에서 함께 살아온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이미 관계의 서열과 역할이 정해져 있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긴장감이 형성됩니다. 노년의 공동체는 젊은 세대의 모임보다 훨씬 느리고 보수적입니다. 말투나 앉는 자리, 사용하는 물건 하나까지 익숙한 패턴을 깨면 불편함이 생깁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작은 불편함이 쌓이고 어느 순간 누군가를 밀어내는 힘이 됩니다.
두 번째는 관계의 경직성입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자주 만나고 오랜 세월 쌓인 신뢰로 유지됩니다. 그런데 나이와 함께 체력, 건강, 경제력의 차이가 벌어지면 서열이 바뀝니다. 새로 들어온 사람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거나 외모나 말솜씨가 돋보이면 묘한 긴장감이 생깁니다. 그때부터 일부 사람들은 질서 유지라는 이름으로 분위기를 조정합니다. 하지만 그 조정은 배려가 아니라 통제입니다. 누구는 중심에, 누구는 변두리에 머물게 만드는 조용한 분리입니다. 세 번째는 운영의 무감각입니다. 대부분의 노인정은 마을 이장이나 운영진이 관리하지만 갈등을 세심히 중재하기보다는 대체로 그냥 잘 지내세요로 넘깁니다. 문제를 명확히 말로 다루지 않기 때문에 오해가 깊어지고 결국 누군가가 스스로 물러나게 됩니다. 이른바 웃으며 쫓아내는 구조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조용한 폭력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먼저 관계관리의 중심을 감정에서 제도로 옮겨야 합니다. 노인정이나 복지관은 단순한 여가 공간이 아니라 공동체의 마지막 사회입니다. 이곳에도 최소한의 운영 규칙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리 지정제를 없애고 순환제를 도입하면 좋습니다. 누구나 날마다 다른 자리에 앉고 새로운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정해진 자리 대신 정해진 시간과 규칙을 만들면 불필요한 감정 충돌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통 리더를 세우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의장이나 회장 같은 행정형 인물 외에도 정서적으로 중립적인 조정자를 두는 겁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대화를 이어주는 소통 리더는 단순한 중재자가 아니라 관계의 연결자 역할을 합니다. 그 자리는 누가 앉아도 괜찮아요 라고 부드럽게 말해줄 누군가가 있다면 많은 갈등은 초기에 풀립니다. 세 번째는 외부와의 교류 확대입니다. 폐쇄된 공간에서 오래 머무를수록 작은 변화에도 예민해집니다. 노인정 구성원들이 지역의 다른 모임, 복지관, 교회, 문화센터 등과 교류하게 되면 관계의 균형이 유지됩니다. 다른 관계망이 생기면 한 공간의 서열이나 배척이 큰 힘을 갖지 못합니다. 쉽게 말해 관계의 분산 투자입니다. 마음 둘 곳을 여러 곳에 만들어두는 일, 그것이 노년의 외로움과 갈등을 줄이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노년의 감정 교육입니다. 감정의 변화는 나이에 상관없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표현보다는 참는 법을 먼저 배우게 됩니다. 말하지 않으면 편할 것 같지만 그 침묵이 상처를 키웁니다. 지역 복지기관이나 구청 단위에서 정기적으로 감정 다루기 교육이나 마음 회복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면 노년의 관계 피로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전략은 서로를 대하는 존중의 언어입니다. 누군가의 자리를 빼앗는 말은 늘 부드럽습니다. 이 자리가 햇빛이 좋아서요. 오늘은 그냥 제가 앉을게요. 하지만 그 말 뒤에는 무심함이 숨어 있습니다. 반대로 누군가를 품는 말도 단순합니다. 여기 앉으세요. 오늘은 제 옆에 앉으세요. 이 짧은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 됩니다. 우리가 노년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할 것은 규칙보다 마음의 예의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진짜 따뜻함은 배려의 말 한마디, 눈길 한 번에서 시작됩니다. 노인정의 폭력은 소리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하고 더 깊이 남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치유도 조용히 시작됩니다. 누군가의 자리를 인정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순간부터입니다. 시니어 세대가 사회적 고립을 넘어서는 첫걸음은 자리의 싸움이 아니라 관계의 회복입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노인이 됩니다. 그렇기에 지금 우리가 노인을 대하는 태도는 미래의 나를 대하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밀어내지 않고 나누는 관계를 만드는 일. 그것이야말로 진짜 사회의 품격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당신 주변에도 웃으며 배제당하는 누군가가 있지는 않나요? 그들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보세요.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당신이 경험한 노년의 관계, 그리고 그 속에서 느낀 따뜻함과 서러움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